안녕하세요. 상상할 때 제일 행복한 스토리 작가 아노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은 제가 대전 빵모았다 축제에 다녀왔어요. 참여한 빵집이 쉰일곱 개나 된다고 해요. 와, 줄 좀 보세요. 장난 아니죠? 뒤편으로 가보니까 무대가 마련되어 있었어요. 그리고 여기도 빵 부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
오래 기다리셨어요? 네. <laughs> 줄이 엄두가 안 나네요. 그러게요. 음, 치즈 듬뿍 바게트 저거 맛있겠다. 솔드 아웃이야.
초코예요, 초코 다. 지금 초코밖에 안 남았어요.
어, 어.
네, 다섯 개 남았어요, 다섯 개. 이거 사시면 에어프라이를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
들으셨나요? 빵을 사면 추첨을 통해 에어프라이어를 준대요.
에그타르트 엄청 크다.
여기는 비건 빵집 갓꿈입니다. 여기 사람들이 블로그에 글을 올렸는데 감귤 슬러시가 정말 맛있다고 해서 와봤어요.
끝까지 우리 거라면서. <laughs> 다행이다. 그때 쓰길 잘했다.
우와, 저거 저희가 사고 싶은 무화과 바게트인데요. 저거 딱 하나 남았어요.
쩔지 않아? 저 좋아. 근데 품절됐어, 심지어.
청양고추 토마토 잼이래요. 그런데 다 팔렸다는 거 있죠? 여러분 구십삼 년도 대전 엑스포 기억하시나요?
뭐 사지, 우리?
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가운 거 있죠? 꿈돌이 꿈순이 마카롱이래요. 그래서 전 꿈돌이 꿈순이를 샀게요, 안 샀게요? 저기서 사진을 찍으면 꿈돌이 굿즈를 준대요.
빵모았당 축제가 열렸던 옛 충남도청은 천구백삼십이 년 일제시대에 지어졌고 한국전쟁 중에는 전투 지휘본부였다고 해요. 그만큼 역사가 깊은 곳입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